박지현 우수상 수상 이후 달라진 방송계 위상. 시상식장 공기가 순간 달라졌습니다. 이름이 불리자마자 객석이 먼저 반응한 사람, 바로 박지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엠비씨 방송연예 대상에서 박지현이 인기상을 수상하며 예능 대세임을 증명했죠. 무대에 오르자 환호가 쏟아졌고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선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트로트 가수로 출발했지만 이제는 나 혼자 산다 무지개 회원으로 확실한 존재감을 남긴 박지현. 특히 올해는 나 혼자 산다가 육관왕을 달성하며 전현무, 기안팔십사, 구성환, 옥자연, 민호까지 무지개 멤버 전원이 빛났죠. 그 중심에 박지현의 인기상 수상이 더해지며 전성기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박지현이 사랑받는 이유는 노래보다 먼저 보이는 사람 냄새나는 태도 때문이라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공유해주세요. 아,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